띠링! 자본주의님께서 십오만 원을 드렸습니다.
십오만 원. 리액션 같은 경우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후원을 하면 여기 또 알림이 뜨잖아요. 뜨면 그 액수를 읽기보다, 물론 액수가 뭐 사람 어떤 분은 뭐 천 원, 어떤 분은 뭐 만 원 이렇게 후원을 하겠지만 천 원과 만 원 후원보다는 그분의 성함, 그분의
어허. 어허. 어.
음.
존함을 읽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인님이 후원을 하셨다.
음.
그러면 이 리액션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 키워드는 바로 마침입니다.
띠링. 월. 마.
마침 그 돈이 필요했던 것처럼 저 리액션을 하시면 되는데, 내가 지금 방금 전에 아이스크림 하나를 먹으려고 그랬는데 천 원이 없던 거야.
아, 좋다.
근데 마침 주인님이 천 원을 후원했다? 그럼 어떻게 해요? 너무 반갑잖아요, 그 천 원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가 진짜 마침 필요해서 방금 필요한 거 받은 것처럼, 아이고 주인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허.
천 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 천 원만 나와요. 만 원도 나와야 되잖아요. 만 원은 마침 너무 큰 돈이 필요했던 것처럼, 어, 저게 뭐 저 뭐야 월세집 보증금 내준 것처럼 하면 돼.
마치.
만 원 이상부터는.
아.
어. 보여줘,
아.
그러니까 이 가격에 태경을 주면 안 되나.
보여줘, 보여줘. 그러면 오킹님, 그러면 우리 여기서 발렌시, 발렌시 아가하고 자본주의가 그러면 스스로 갑자기 본인들이 그냥 얘기하고 싶은 금액으로 도네이션을 딱 얘기할 테니까 그거의 리액션을 본인이 직접 보여주세요.
예예예. 네. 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저 이제 방송하고 있었어요.
네, 하자 하다가 그러면 주의 그냥 원하는 금액을 부르는 거야 그냥.
네.
자, 하다가 갑자기 시작.
어, 얼마까지 있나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냥 불러요.
진짜요? 띠링! 자본주의님께서 십오만 원을 드렸습니다.
십오만 원. 아니, 아니 우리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우리 주의 선생님께서 소중하고 감사합니다.
생명이.
아이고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유, 마침 필요했었는데.
와, 진짜 너무 잘하신다, 진짜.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유 강령하시지요 하면서,
진짜 평소에도 저렇게 하세요?
어, 어. 진짜 그런데요.
진짜요? <gasps> 와.
아 그럼요, 그럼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어 이제 그분과의 유대감을 어 이제 좀 약간 접촉을
와.
그러면 십오만 원 나온 다음에 십오만 원 나온 다음에 낸시아가
시키면서 어 리액션을 하시면은, 그렇죠.
띠링. 발렌시아가 님이 백 원을 주었습니다.
아, 방금 뭐 나왔어요?
잘못 본 거 아니에요?
아니 못 봤어.
아, 못 봤어.
백, 아, 백, 아, 요 이 동전주는 아이들이 읽지 않습니다.
아,
<laughs> 보지 않아요?
아 좋다 좋다 좋다. 아니 근데 저거 안 보여줘요?
네, 동전주는 아이들이 아닙니다.
어 뭐야, 리액션에서 나는 십오만 원 나오면 무릎춤 나올 줄 알았더니 안 나와요?
어떤 거요?
뭐야, 나 백 원도 내 소중한 내 마음인데요.
아, 그러면은 우리 주인님께서 자, 주인님께서 한 백만 원 한번 <laughs> 쏴주세요.
어, 자, 백만 원 한번 저, 저 무릎춤을 배워놓으면 좋아. 저 굉장히 신기해.
무릎춤, 네.
자, 어, 준아, 갑시다.
무릎춤을 기대하고 제가 백만 원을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띠링! 자본주의님께서 백만 원을 후원하셨습니다.
뭐야? 저거 일십, 백, 천. 어휴.
천이요?
아니, 주희 선생, 자본주의 선생님, 니값 오지시는데요, 선생님.
무릎 간다! 간다! 간다!
바로 돌겠습니다.
간다!
감사합니다.
뭐야?
아니, 아니, 주희 선생님.
뭐야? 뭐야? 뭐야?
아니야.
신기하지, 신기하지.
뭐야? 와!
이야, 대박.
뭐야?
뭐 캐릭터가 움직이는 것 같은 느낌이야.
아니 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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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줄 알았어요.
약간 이런 식으로.
의자로 빙글빙글 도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나는 나는 진짜 거짓말하고 나중에 주희하고 발렌시아가가 둘이서 저걸 무대 위에서 춤을 추는 거야.
대박. 아니 이거 저거를 왜 해요?
<laughs> 엄청 신기하잖아.
그럼 저희도 백만 원. <laughs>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어,
어, 어떻게 다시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요거 긴 바지 입고 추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어, 다시 한 번만 우리
어떤가요?
그냥 백만 원 해야 돼.
발렌시아가님께서 한 번만 더 보여달라고.
띠링.
띠링!
아, 한 번만 더?
발렌시아가님이 백만 원을 후원하셨습니다.
이제 이백만 원부터는, 이백만 원부터는 그분의 이제 지갑을 한번 걱정해줘야 돼. 무슨 느낌인지 알지?
걱정해줘야 돼.
어, 아니, 선생님, 이백만, 아유, 그만, 그만. 나 진짜 괜찮아. 어머, 아, 진짜. 아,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선생님. 아니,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아니, 진짜.
와, 와 진짜 대박.
아니, 아, 이거,
와 너무
와, 너무 신기해.
아, 초점, 초점 안 맞을 때는 또 이렇게 하다 보면 아, 감사합니다.
신기해. 초점 안 맞아. 초점. <laughs>
아, 웃겨.
감사합니다.
아니 이거 어떻게 하다가 이런 춤을 만드신 거지? 그니까.
아, 이제 저는 저는 저 춤을 한 이백 번쯤 봤는데 지금 봐도 재밌어.
와.
<laughs>
계속 드리고 싶, 싶어지게 뭔가
약간 이런 식으로.
아, 자.
만들었어.